돌로미티의 대표 트레킹 코스인 트레치메 가는 날입니다. 숙소에서 트레치메까지 거리는 멀지 않지만 길이 험해 약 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동 중에는 돌로미티 동부의 중심지인 코르티나 담페초를 지나며 아름다운 산악 풍경을 감상하며 아우론조 산장 주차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은 트레치메 하이킹의 출발점으로 주변에 웅장한 산세가 사람을 압도합니다. 트레치메 한 바퀴 도는 건 자연 다큐에 직접 출연한 기분이었습니다. 미주리나 호수는 살짝 부끄러운지 구름 뒤에 숨어 눈치만 보더군요. 날씨요. 흐림 수준을 넘어 오늘은 그냥 집에 있지 그랬어 라고 속삭이는 듯했죠. 하지만 라바레도 산장을 지나자마자 트레치메가 등장! 그 웅장함에 입이 쩍 벌어졌습니다. 산이 마치 나 좀 봐라 하며 포즈를 취하는 듯했죠. 비록 햇님은 참석하지 못했지만 트레치메는 조명 없이도 화보급 자태를 뽐내더군요. 다음엔 날씨랑 미리 약속 좀 해야겠습니다.